바빠 중학연산 절댓값을 공부하겠습니다. 수직선에서 절댓값의 의미. 절댓값은요, 우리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죠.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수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뜻합니다. 원점은 수직선에서 영을 나타내는 점임을 우리가 배웠지요. 절댓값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유리수 A의 절댓값 하면 양쪽 발을 세우고요. A 이렇게 나타내 주면 됩니다. 자, 밑에 수직선을 볼게요. 영을 중심으로 플러스 쪽으로 가서 오만큼 거리에 있는 거 플러스 오가 있네요. 마이너스 쪽으로 가서 오만큼 거리에 있는 수는 마이너스 오네요. 이렇게 수직선에서 플러스 오는 원점에서 오만큼 떨어져 있고 마이너스 오도 오만큼 떨어져 있으므로 플러스 오의 절대값을 오라고 말하는 겁니다. 거리니까요. 마이너스 오의 절대값도 영에서부터 오만큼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이 오인 겁니다. 이것을 간단히 기호로 나타내면요. 절대값, 양쪽을 절대값이라고 부릅니다. 절대값 플러스 오는 오고요. 절대값 마이너스 오도 오입니다. 부호를 빼고 나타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토끼도 답답해서 마이너스를 떼고 밖으로 나왔네요. 절대값의 성질. 절대값 A, 절대값이 A인 수는요, 마이너스 A와 플러스 A 두 개가 있습니다. 밑에 예를 볼게요. 절대값이 일인 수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플러스 일도 있지만 마이너스 일도 있어요. 절대값이 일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하면 일이 나온다는 거죠. 절대값이 이분의 일인 수는요? 부호는 다르지만 숫자가 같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는 겁니다. 절대값이 영인 수는요? 영 하나예요. 따라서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영이겠죠? 왜냐하면 절대값은 마이너스가 나올 수 없어요. 꿀팁을 보겠습니다. 수직선상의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 상관없이 영에서부터의 거리를 나타내는 게 절대값이에요. 그래서 절대값을 단순히 부호를 뗀 수로 보기도 해요. 그런데 플러스 부호는 우리가 원래 생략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 음의 부호 마이너스만을 떼면 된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아실수 코너를 보겠습니다. 절댓값이 거리를 나타내니까 양수만 나올 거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양수도 음수도 아닌 영도 있어요. 절댓값은 따라서 영 또는 양수가 되는 겁니다. 음수의 절댓값은 양수, 영의 절댓값은 영, 양수의 절댓값은 양수예요. 자, 문장 틀린 거가 있는지 볼게요. 절댓값이 같은 수는 모두 두 개이다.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영이 있잖아요. 영의 절댓값은 한 개밖에 없어요. 원점을 제외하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은 수직선 위의 점은 항상 두 개이다. 이건 맞죠? 원점을 제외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맞는 문장입니다. 개념 공부가 끝났습니다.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